안녕하세요. 오늘은 셀 비타민C, 액상 리포조말 비타민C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리포조말 비타민C 액상은 비타민C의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비타민C 자체를 레시틴으로 음, 감싸는 모양으로 그 비타민C 흡수를 돕기 위해서 레시틴으로 처리를 하여 이렇게 그 리포좀을 만들어서 인체에 잘 흡수될 수 있게끔 어, 제조한 비타민C 제품입니다. 어, 이거는 그 충북 옥천에서 안전관리 인증 절차에 의해서 그 만들어지는 제품이고요. 음, 중요한 것은 비타민C 흡수를 돕기 위해서 비타민C와 레시틴의 비율이 삼 대 일로 되어 있는 것이 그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 원재료 같은 경우에도 어, 비타민C는 영국산을 사용을 했고요. 레시틴은 미국산을 사용을 했으며 첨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어, 올리고당이 소량 첨가되긴 했지만 그 외, 이외에 첨가제는 음, 전혀 들어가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조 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로 되어 있는데 사용기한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까지로 비교적 길지 않고요. 또 이것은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지인의 추천으로, 어, 제가 아, 이것을 먹고, 어, 후기를 나중에 다시 영상으로 올려드릴 텐데요. 이것은 용량이 오백 밀리그램으로, 오백 밀리리터로, 음, 하루에 지금 이 컵 위에 컵이 삼십 밀리리터 용량인데요. 어, 하루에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어, 자기의 신체의 그 컨디션에 따라서 섭취가 가능한데요. 어, 저는 하루에 삼십 밀리그램 한 번을 섭취를 하고, 어, 이게 지금 전체 다 먹으면 한 십육 일 정도 먹을 수 있는 용량이더라고요. 십육 일 후에 정확히 다시 그 제 몸 상태에 대해서, 어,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먹고 난 제품 같은 경우 나머지 있는 부분은 피부에 발라도 주름 개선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동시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이렇게 비닐, 비닐을 뜯으면 위에 그 계량 컵이 있고요. 이렇게 위에 계량 컵이 있고요. 어, 지금 속 뚜껑을 속 뚜껑을 열면 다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음, 이거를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 드시고 나서 냉장고에 다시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를 하루에 한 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